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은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의 티비입니다. 오늘은 대호특수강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보시면 시가총액이 사백사억이더라. 어? 오백억이 되지 않네. 이거는 무조건 사실상 패스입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빨간색 나오는 거. 빨간색 나오면 난신적자라고 말씀드렸죠. 난신적자 종목을 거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초보 중에 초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는 초보가 되기 싫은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아예 안 하면 되고요. 결국 이 종목을 매수하시는 분들은 지옥을 가게 된다. 어, 여기 분기에 적자 아니고 흑자니까 흑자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죠? 반에서 꼴찌하다가 한 번 정도 중간했다 그래가지고 좋은 대학 갈 수 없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계실 겁니다. 부채 비율만 보시면은 막 살 떨리잖아요. 그죠? 이거를 갖다가 요걸로 어떻게 커버를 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산 가치는 주가보다 높은 상황이더라. 그냥 청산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계속 이 정도로 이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상장 폐지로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포스코가 있는데 무슨 상장 폐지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천팔백육십 원에다가 여기 포스코가 가지고 있는 백오십육만 주 곱해봤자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보유지분 칠 퍼센트 요것만 해봐도 되죠. 사백사억에 칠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일 퍼센트에 사, 사억이니까 칠, 사, 이십팔, 이십팔억 정도밖에 지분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뭐 냉간선재 사업 부분 요거 있는데 에이아이 서비스 부분 이거 뜬금없죠, 그죠? 갑자기 철강회사에서 에이아이 서비스를 갖다가 하고 쓰리디 피규어를 제작 판매를 한다. 이거는 본업에서 지금 경쟁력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주요 제품 중에 현황 보시면은 여기 위에 제품 내에서 구십칠 퍼센트 나오고 피규어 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의미 없는 거 그런 거겠죠, 그죠? 생산 실적 보시면은 와, 가동률은 진짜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는데 문제는 단가예요. 왜? 어떤 단가? 중국에서 밀어내기를 해버리니까 이거는 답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출혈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출혈 경쟁이 기업의 이익으로 돌아오는 건 사실상 쉽지 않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번 분기에 어떻게 매출액 땡겨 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누적은 작년보다 못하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특정증권 소유 상황 보시면은 계속 지분을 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건 역시도 얼마 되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게시판 들어가 보면은 장난 아닙니다. 그죠? 시간에 얼마냐, 뭐 대호야 그랜드슬램하자, 상치지마, 고용공시 들어와, 뭐 욕 나온 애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있는데, 대호야 그랜드슬램 하자, 보고 싶다, 텐배거 십연상 이런 거 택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동전 주기 때문에 시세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그 다음에 뭐 불법 리딩방이나 알 수 없는 여러분들에게 투기를 강요하는 그런 애들이 추천을 해가지고 박살을 내는 거겠죠. 이런 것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상한 치는 게 맞지? 단일가부터 달려주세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에게 투기적인 마음을 알려주는 그런 이야기일 뿐인 겁니다. 사실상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제, 저에겐 어떻게 느껴지는 거냐면, 전재산 몰빵하세요. 어디에다가? 로또에다가. 이런 거랑 똑같아요. 로또 일 등이 한 주에 스무 명씩 나오니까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아무런 근거 없는 내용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랜 기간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불법 리딩방과 그 다음에 비전문적인 전문가들이 리딩으로 인해서 큰 손실을 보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그들이 알려주는 주식은 사실상 검증되지도 않고 인증받지도 못하는 투자법이 대부분인 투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기존에 있던 멤버십에서 추가 혜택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식의 정석 기초편을 십이 주 동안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이 프로그램들 기존에 있던 대로 가입만 하시고 그냥 강의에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진지하게 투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한 달 육만 원, 그 다음에 뭐 등급이 높을수록 십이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 비용이 아깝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투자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꼭 주식만이 여러분들에게 부를 증식해 줄 수 있는 수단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식을 잘못하면 여러분들 인생은 끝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호특수강 차트를 한번 보면은, 와, 여기에도 여기에도 있고 그 전에 한 오월 달에 이렇게 연상이 나온 적이 있네요. 이건 뭐 어떤 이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별 쓸모없는 내용이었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시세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호특수강이 지금 엄청나게 어려웠던 이유는 요런 데 보면 아실 겁니다. 팔백육십구 원까지 갔어요. 이게 바로 중국이 덤핑 밀어내기 때문에 향후에 미래가 없다, 요런 식으로 갔을 거고, 여기서 뭐 아마 에이아이 뭐 그런 거 들어갔나요? 어쨌거나 뭐 관심은 없지만 여기 증거금 백 퍼센트, 누군가에게 신용으로도 돈을 받을 수 없어서 주식의 레버리지가 쓸 수 없는 그런 기업이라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런 그 증거금 백 퍼센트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신용불량자랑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물려있는 사람들 테마 따라 들어갔다가 한번 물리면은 다시는 볼 수 없는 주가로 가더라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대기업 포스코가 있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좋은 거 아니에요. 뒤로 돌려보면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 그냥 안전한 종목으로 진행하시든지 아니면 저희 서비스를 육만 원, 십이만 원 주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대호특수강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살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딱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시총이 엉망입니다. 오백억도 되지 않는다. 두 번째, 난신적자 종목이다. 이 회사 돈 벌려면은 중국이 망해야 되는데 중국이 지금부터 철강으로 전 세계를 휘어잡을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덤핑을 계속 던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산업은 고사될 때까지 후려치는 겁니다. 그게 가장 문제예요. 중국이 여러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다 라는 부분. 중국한테 하면 아직 나서 잘못 걸리면은 그냥 철강도 그렇고 지금 이차 전지도 그렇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옛날의 Made in China가, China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종목 선정이 어려우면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프로그램 이용하시면서 기초 교육까지 추가 혜택으로 한번 들어보시는 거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어디 가셔서 여러분들이 육만 원, 십이만 원으로 밥 한 끼 사주는 금액도 안 되는 걸로 수익까지 내고 강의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해드리는 이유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언젠가는 좋은 쪽으로 제게 돌아올 거라는 걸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육만 원, 십이만 원 버나 마나 이렇게 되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이거를 선택함으로써 여러분들 인생은 분명히 바뀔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육만 원 아끼지 말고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절하는 금액이면은 저랑 이 년, 삼 년 이상 하실 수 있는 분들 수두룩 빽빽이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호특수강은 절대로 하지 말자 결론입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지지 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에 강하신 문자마의 몰리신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